양산 물금 신도시 한양 수자인이 육 일 모델하우스를 오픈하고 조합원 모집 마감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양산 지역 최저가 오백만 원대 공급에 나선 한양 수자인 아파트는 오늘 효율적인 펜트리 공간과 기존 아파트보다 넓게 확장되는 확장형 공간으로 모델하우스를 찾은 주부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번 주말을 고비로 일, 이 차 모집을 대부분 완료하고 삼, 사 차 모집은 조합 설립 후 모집에 나설 예정이어서 주민들의 발걸음을 더욱 바쁘게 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허아영 기자입니다.
스물다섯 평인데도 불구하고 드레스룸 그런 게 좀 인상적이었어요.
아무래도 주부니까 주방이 좋은 것 같아요.
평수 그 비해서 평면이 잘 나왔더라고요. 팬트리 공간도 잘 나왔고.
양산 한양수자인 아이시티 홍보관 오픈 첫날인 육 일. 현재 조합원 모집 일 차는 대부분 완료됐고 이 차는 정계약을 마치고 삼백 세대 이상이 청약을 끝내 이번 주말이면 일, 이 차가 모두 마감될 전망입니다. 삼, 사 차는 이백칠십육 세대로 조합 설립 후 모집에 들어가는 양산 한양수자인은 오십구 에이비형과 칠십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등 네 가지 타입으로 총 팔백오십여 세대인 대단지 아파트로 건설됩니다. 칠십 제곱미터형의 경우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주부들이 가장 선호하는 남향입니다. 현관 양쪽에 배치한 수납 공간과 넓은 팬트리 공간이 대단히 돋보입니다. 안방에 확장된 드레스룸도 인기가 높습니다. 주부들에게 가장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이 벽면은 실제 시공 시에는 없어지고 더 큰 공간을 확보하게 됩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B형은 칠십 제곱미터형의 축소판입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A형은 주상복합형 아파트 탑상형 구조로 꾸며집니다. 아일랜드 식탁과 거실이 한 동선으로 이어지면서 요즘 유행하는 현대식으로 설계됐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형은 거실과 주방이 공존하는 서구형 스타일로 넓은 거실이 장점입니다.
양산 한양수자인은 우선은 뭐 다른 타 공급 아파트에 비해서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에 못지않게 지금 모델하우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뛰어난 구조와 마감 자재들로 아마 여타 분양 아파트에 비해서 어, 더 좋은 마감 자재로 공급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조합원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모델하우스를 짓지 않고 홍보관으로 오픈한 첫날, 방문객들의 반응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양산물금 신도시에서는 보기 드물게 오백만 원대 최저 공급가를 표방한 한양수자인 아이시티가 품질에서 호평을 받게 됨에 따라 조합원 모집에 한층 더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NSPNews 허아영입니다.